네, 안녕하세요. 공이이사입니다. 지금 무빙이 장난 아니게 나오고 있죠. 예, 고점 다 뚫고 올라가는데, 자, 이거 이렇게 수렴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거 수렴 아닙니다. 이거는 거래량 이렇게 나오는 거는 수렴 아닙니다. 그러면 수렴 아니라 상승 파동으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상승이 다시 시작됐다고 봐야 돼. 이거 수렴 그리고 있다가 이거 맞으면 그냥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수렴이면 거래량 줄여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 안 줄고 있습니다. 그럼 수렴으로 볼 수 없고 이 안에서 놀고 있는데 결국 이러면 618 찍어준다는 얘기죠. 618 터치는 거의 기정사실화 된 것 같고, 제가 일봉이랑 4시간봉 봤는데 되게 안 좋아요. 지금 일봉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자, 이렇게 떠버리면 다음 봉에서 이렇게 또 올릴 수 있어요. 양봉 또 나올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됐다가 양봉 터지고 양봉 터지고. 그래서 지금 일봉 안 눌러주고 그냥 바로 가는 분위기고, 지금 4시간 봉 보시면 네, 4시간 봉도 지금 이제 RSI 넘겨줬어요. 아예. 신고점 RSI 갖고 거래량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고, 지금 이렇게 돼서 올라가고 있는 그림이죠. 확실히 롱이 엄청 세고 지금 이 영역이 지금 이제 봉찌게 됐습니다. 봉찌게 됐고, 자, 이제 관점을 롱으로 다시 봐야 되고 이제 숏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여기서 꼬꾸라지면 당연히 좋죠. 당연히 숏 입장에서 좋은 건데 살려주니까요. 근데 이게 안 꼬꾸라질 경우를 생각해야 돼요. 예, 이게 안 꼬꾸라질 경우를 생각해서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지금 4시간 봉이랑 1봉이랑 너무 다 잘 살아있고, 1시간 봉 보시면 1시간 봉도 지금 잘 살아. 이러다가 장대 쏜다고, 이러다가. 이러다 장대 나오거든요. 예. 그 장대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지금 모이고 있다고 착각해갖고 숏을 늘린다거나 할 수는 있는데, 장대 쏘면은 이거 지금 수렴 아니에요. 이게 엔딩 피날레로 보는 사람 있을 수 있는데 피날레로 지금 보기 어렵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좀 껴맞추기예요. 지금 이걸 피날레로 봐버리면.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건 현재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를 뚫어줬을 때 여기서 이제 롱을 전환을 한다거나 뚫었다 눌릴 때 롱을 탄다거나 이런 식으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할 것 같고, 여기서 떨어져 주기를 기도하면 좋은데, 그쵸? 기도하면 좋아요. 근데 지금 수렴으로 볼 수가 없어서 이거를 지금 여기서 빠진다고 해도 수렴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라 다른 이유를 찾을 것 같습니다. 뭐 때문에 빠지는지를. 여기를 계속 안 깨고 있네요. 추세를 이제 여기서도 올리고 또 왔는데 또 올리고 또 하고 있거든요. 피날레로 볼만한 봉이 아직 없습니다. 꺾여주질 않고 있어요. 한 시간 뭐 이러다가 또 쏘면은 그냥 바보 되는 거예요. 지금 11시 28분이거든요. 자, 어려운 장이네요. 어려운 장. 많이 어렵네요. 이렇게 나오면 다 죽는 거죠. 그냥 죽고 여기서 놀다가 이제 이렇게 빼면은, 그쵸? 이게 내려오는 건데, 지금 여기 매물 시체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 갖고는 안 됩니다. 지금 1시간 봉인데 이 정도 하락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다시 그냥 쉽게 말아 올릴 수 있어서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하방은 아니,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선 제가 할 게 없고요. 이 구간을 넘어가주면 그때 뭔가 롱 포지션을 들어간다거나 이제 관점을 롱이 한 번 더 남았다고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빠져준다고 하면 살아나는 거고요. 살려주는 거고요. 또 살려주는 거고. 그쵸. 지금 다시 또 올라가잖아요. 1분봉.
여기가 쉽게 안 깨집니다. 그리고 아까 녹화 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된다 해도 깼다가 올리는 거 주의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예, 이게 지금 깨진다고 숏 같이 타는 게 아니고 깼다 올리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올릴 때 확 올리거든요 또. 네, 지금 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상승이 이제 그만 나오고 음봉으로 전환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또 반등 나오죠. 최소 음봉 전환되려면 일봉 어떻게 되나요? 일봉. 야, 음봉 전환되려면 음봉 전환이 안 되겠는데? 이만큼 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빼도 그냥 몸통 중간인 정도 되고 다음 내일 이제 음봉 나왔다가 다시 말아 꼬리 달고 올리는? 예. 그거 아니면 쏘는 건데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쏘는 거. 지금 여기 지금 뺀 것도 다시 말았죠 또. 채널이 안 깨집니다. 채널이. 추세선이 깨져야 되는데 추세가 안 깨집니다. 이 깨졌네. 잠깐만요. 추세가 깨져야 되는데 이거는 수렴이 아니라고 했어요. 수렴은 이렇게 안 나와요. 거래량이 점점 없어져야 되는데 저건 수렴 아니고 그냥 상승 파동 중 고점 아예 넘겨버렸죠. 뺀 다음에 또 올려. 상승세가 무서운데 영원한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영원한 건 없는데 올라갔을 때는 이제 제 생각을 약간 이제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 이제 온 겁니다. 계속 고집 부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내가 맞다고. 네.
조정이 엄청 급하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다시 돌려서 올릴 수 있거든요. 진짜 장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높습니다. 장 난이도. 지금 빠지는 게 이제 하도 당해가지고 하락 같지가 않아 보입니다. 하락 같지가 않아 보입니다. 하도 당해가지고. 또 이렇게 내리다 또 반등 나올 거거든요. 이거를 계속 지켜봤으면 좋겠는데 또 잘 시간입니다. 지금 이제 11시 35분이거든요. 이거 2시, 3시, 4시까지 지켜볼 수가 없어서 지금 몇 시야? 아침 6시가 여기네. 아침 6시. 자, 여기까지는 이제 물음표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빠져도 올리고 빼도 올리고 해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고 똑같은 자리 자고 일어났을 때. 예, 지금 또 올리잖아요. 매수세가 안 죽습니다. 매수세가 거의 이제 숏은 거의 이제 없지 않을까요? 이제 숏이 거의 다 죽은 것 같은데. 지금 펀딩피는 숏이 몰려 있긴 한데 숏이 얼마나 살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버틸 수 있는 숏이 몇 명이나 될까요? 이거 특히 단타, 고배 단타는 아예 살아남지 못하겠는데요. 이 정도 숏이면. 야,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이거 보고 당연히 끝날 줄 알았지. 여기서 나와줄 줄 알았나. 거래량 보고 움직여도 이렇게 되는데.
자, 난이도가 높고 지금 빠져주길 기도하는 거지만은 반대 상황을 이제 염두를 안 해둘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네. 자, 여기 놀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평화로웠어요. 오히려. 이 뾰족이 나오고 박스권인데 해주겠지. 이거 올릴 때 이제 숏 잡은 사람들 청산 다 당했지만 다시 떨어지면 헷갈리게 만들고 다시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올리려고 하죠. 지금 또 양봉인데, 그죠? 자, 녹화는 내일 자고 일어나서 녹화를 뜨겠습니다. 아마 이 상승세라면 지금 또 거래량 붙고 있잖아요. 이 정도 상승세라면 충분히 <clears throat> 618 위로 올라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올라가서 놀게 되면 관점 바꿔야죠. 이제 롱으로 바꿔야 되는데 너무 최고점에서 롱을 바꾼 거 아닌가 또 싶습니다. 이러다 또 고점 롱 물릴라. 그쵸? 거의 되돌림을 여기까지 618까지 주면 거의 다 되돌린 거거든요. 저 저항이 안 나오는데 지금 저항 라인이 이렇게가 저항이 걸릴 거 아니에요. 지금 봤을 때. 그죠? 요 라인에 지금 저항 라인이 있어서 요것만 강하게 뚫어주면 다음 채널은 거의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뺀 거에 거의 618을 올렸습니다. 현재. 지금 이제 이게 무서운 건데 좀 눌렸다 갔으면 좋겠네요. 네. 그죠?
이제 음봉 나오고 있는데 사실 하도 당해서 이제 신뢰가 안 되네요. 음봉이. 좀 내려가 줘서 여기는 한번 터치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터치하면 일단 무조건 숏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를 터치를 시켜주는 행운을 준다면 숏은 무조건 나와야 될 것 같고, 이 밑에 떨어지는 거는 그냥 관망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 수가 없어서 차라리 여기 접에 롱을 잡고 튕기는 거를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더 올라가 주는 것도 이제 생각은 해놔야 됩니다. 생각은 여기서 많이 노는 거 생각은 해놔야 되고, 근데 지금 롱 잡기는 부담스러운 자리는 사실 맞습니다. 네, 너무 올랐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러운 자리 맞고, 지금 어떻게 되든 1시간 봉은 RSI가 걸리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가더라도 내려오긴 해야 되거든요. 야, 이거 진짜 숏 진짜 많이 죽었겠다. 아니면 엄청 물려있거나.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빔 나오면 그 카드 뉴스 나오는 겁니다. 네, 숏 얼마 청산 이런 식으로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숏에 청산 나가는 거죠. 접에 숏도 청산 나가게 생겼는데요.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있지만은 이거 솔직히 맘만 먹으면 다시 들쳐 올릴 수 있어서, 그죠? 이런 식으로 빠지면 올리기 힘든데 지금 이렇게 빠지는 거는 뭐 식은 죽 먹기죠. 이렇게 빼도 그냥 올려버리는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자고 일어나서 어차피 지금 계속 보고 있는다고 답이 안 나오거든요. 자고 일어나서 무빙 어떻게 나오는지 좀 확인해보고, 이제 롱 관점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숏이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손절을 하고 다시 잡더라도, 떨어지는 거 보고 다시 잡더라도, 네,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먹은 거 이만큼인가 먹었거든요. 먹은 거 지금 숏하다가 지금 <laughs> 거의 다 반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주면 먹은 거 살리고 이제 이득 구간인데 반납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아직 원금을 원금이 위협받는 상황은 아니라서 좀 그나마 여유롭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고요. 만약에 원금까지 마이너스 되고 있는 상황이면은 차라리 그냥 숏을 일단 포지션 정리를 하고 다시 생각하고 다시 들어가야겠죠. 어차피 기회는 많습니다. 네. 어디서 잡냐 문제고 어떻게 버티냐 문제니까. 네, 여기까지 찍고 어쨌든 자고 일어나서 무빙 봐야지 나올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